그 어떤 거는 이런 데가 가시가 없는데 가시가 있네. 이렇게 가시가 앞에가 하나, 둘, 세 개가 있네요. 원래 가시는 아닙니다. 잎사귀에 붙은 그냥 바늘 같은 모양이에요. 이렇게. 그래도 가시는 가시네. 삼각형. 중국 단풍나무하고 조금 비슷하죠. 끝에는 약간 비슷한데 똑같지는 않고요. 중국 단풍나무 이런 데 가시가 없죠. 가시가 있네. 이렇게. 잘 보시면 하나를 잘 찍어 볼까요? 원래는 이렇게 많이 말리지 않는데 환경에 따라서 약간 말랐네요. 잎마름병 걸렸네. 숲이는 싸리나무 비슷하죠? 호랑가시나무라고 합니다. 호랑가시나무. 호랑가시나무. 성남에 오니까 이런 게 있네요. 키는 2.5m 정도 되고, 잘 심어놨네. 이 나무는 구하기 힘든데 열매를 꼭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아마 호랑가시나무 열매를 열매 못 따가네. 하나만 따볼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호랑가시나무 열매. 그죠? 호랑가시나무 열매. 감탕나무가죠. 열매 많이 열렸네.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한번 봐볼까요? 이렇게 열렸습니다. 호랑가시나무. 오, 안에도 많네. 호랑가시나무가. 예, 수피로 구분하기는 힘들고 잎사귀를 잘 보면 끝에가 이렇게 가시는 아닌데 잎사귀의 일부분입니다. 가시 있냐 뽐내는 거죠. 아무리 뽐내봐야 잎사귀에 붙어 있는 거니까 잎사귀지. 호랑가시나무.